하나님의 말씀, 각인, 그 다음에 이제 누림에 대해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요한복음 20장 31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84페이지 요한복음 20장 31절 말씀 봉독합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지난주에 얘기했죠. 하나님 말씀을 주신 중요한 이유. 그래서 요한복음 20장 31절 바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고 그 믿고 하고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 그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두 번째로 말씀의 흐름에 대해서 쭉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말씀의 핵심. 그래서 성경 66권의 핵심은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 이 복음을 말씀드렸고 그 시대의 상황에 따른 중요한 답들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게 말씀을 각인해야 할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각인된 이유가 있어요. 사람의 생각이나 얘기들은 다 사라집니다. 다 사라져요. 제가 조선왕조실록 보면서 마음이 가끔가다 한탄스러울 때가 있어요. 뭐냐? 우리 선조분들이 정말 쓰잘데기 없는 걸로 <laughs> 진짜 싸웠어요. 그 대표적인 중에 하나가 예송 논쟁이라고 있어요. 혹시 아시는 분은 아실까요? 좀 역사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은 아실 거예요. 예송 논쟁. 뭐냐면 이거예요. 왕이 상복을 얼마나 입어야 되는가에 대해서 <laughs> 싸운 거예요. 그래서 수백 명이 죽었습니다. <laughs> 그것 때문에. 예송 논쟁 때문에. 한 당파가 멸절당할 정도로 그렇게 됐어요. 그것도 왕이, 이게 뭐냐면 이거예요. 왕의 친척이 죽었는데 왕이 상복을 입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아무튼 그것 때문에 막 논쟁하고 싸우고 하다가 한 당파가 싸우고 죽고 막 이런 데 벌어졌거든요. 그거 보면서 참 안타까운 일이에요. 왜냐면 그게 이제 그 당시에는 진리로 알고 싸웠으니까요. 근데 우리가 왜 하나님의 말씀 각인시켜야 되냐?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거 기억하세요. 반드시 성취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특징이에요. 그래서 이사야, 지난주 봤던 이사야 40장 8절에 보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하셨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고 하셨고, 또 마태복음 5장 17절에 18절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시죠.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고 완전하게 하렴이라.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애지 아니하리라 하고 다 이루리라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기 때문에 그 말씀을 붙잡아야 되겠죠. 그리고 그 말씀의 핵심, 그러니까 말씀에 보면요, 여러 가지 설명하기 위한 것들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율법을 주신 목적이 무엇 때문이죠? 그리스도가 필요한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율법을 주셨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핵심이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의 그 복음에 대한 길과 진리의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나타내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6절에 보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느니라 하셨고, 요한복음 6장 68절에 보면 베드로가 또 중요한 고백을 하죠. 생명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라고 했죠. 생명의 말씀이 누구한테 있다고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서 중요한 축복을 누려야 되고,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냐? 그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치유하시는데 오늘 드린 말씀처럼 어떻게 해요? 육신, 그 다음에 정신, 그 다음에 영, 지정의 모든 부분을 다 치유하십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2절 13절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 예리하여 우리의 영과 혼과 이 관정과 찔러 쪼기까지 하시며 마음과 생각을 판단하신다고 되어 있고, 지으신 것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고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시니 다 드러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 살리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 기억하셔야 돼요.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각인, 뿌리, 체질되지 않으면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 사단을 이길 수 없어요. 사단, 마귀, 귀신의 일에서 이길 수 없고 도리어 쓸려가게 되는 거예요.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편 1편 1절에서 이어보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각인 뿌리 체질될 때 사단, 마귀, 귀신과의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고 이기게 되는 거예요.
간단하게 생각해보세요. 창세기 3장에 처음 사람을 무너뜨렸던 그 일도 결국 뭐였어요? 사단이 뱀에게 들어가서 뭐라고 속입니까? 하나님이 동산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고 하시더냐? 오해하게 만들죠. 그렇죠? 그리고 뭐라고 해요? 정녕 죽지 않았겠죠. 만약에 그때 여자에게 정확한 언약이 들어가 있으면 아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동산나무의 너 실과는 네 임의로 먹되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다! 분명히 얘기했죠. 근데 뭐예요? 이 언약이 뿌리내지 않으니까 흔들려 버리고 무너져 내린 것이죠. 지금도 똑같습니다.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언약에 뿌리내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사단의 그 역사에 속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시편 119편에 보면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하죠. 10절에 11절 보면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얘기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 마음에 두을 때 세상에 딸려가지 않고 이길 수 있는 축복이 되죠. 세 번째, 계시록 1장 3절에 복 있는 사람 또 얘기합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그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각인뿌리 체질될 때 사단과 마귀의 싸움에서 이길 수밖에 없는 게 되죠. 그래서 에베소서 6장에 보면 중요한 얘기들을 하죠. 에베소서 6장에 뭘 얘기합니까? 전신갑주 얘기잖아요. 다 방어무기예요. 구원의 투구, 의의 흉배, 진리의 허리띠, 그 다음 뭐예요? 복음의 평안의 신발, 믿음의 방패, 마지막 공격무기가 하나 있어요. 공격무기가 뭐예요? 말씀의 검, 곧 성령의 검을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비밀이 이 말씀 속에, 하나님 말씀 속에 있고 그 말씀의 핵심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그 언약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중요한 게 네 번째, 그럼 우리가 붙잡고 누릴 언약의 말씀은 뭐냐는 거예요. 어떤 걸 해야 되냐? <coughs> 언약의 말씀을 누려야 되는데 영원한 언약이 있어요. 영원한 언약. 영원한 언약이 뭘 얘기할까요? 바로 이 얘기죠. 우리 날마다 고백하는, 예배 때마다 고백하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 고백하는 이것이 뭐예요? 우리 영원한 언약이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사도행전 4장 12절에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 없다. 그 유일성의 응답을 누리는 거고, 로마서 1장 16절 17절에 보니까 분명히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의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이 영원한 언약이에요. 또 히브리서 13장 8절에 중요한 또 얘기하시죠. 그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제가 사람은요, 아침 저녁 다릅니다. 그렇죠? 도서관에 다르고 또 내일 모레 다르고요. 1년, 2년 지금 달라져요. 사람의 소망을 두지 마세요. 사람의 소망을 두지 마세요. 사람은 다 바뀌어가요. 제가 옛날에 좋아했던 노래 중에 하나가 그 동물의 노래, 사람들은 변하나봐. <laughs> 사람들 다 변해갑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뭐하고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세요. 어떤 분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약속하신 그 말씀이 천하 사람에게 구원한 다른 이름이 없는 유일한 그 이름이, 오직 의로 믿음으로 사는 그 이름이 영원토록 동일하게 주시는, 그게 우리 성도님이 붙잡을 영원한 언약이에요. 또 두 번째, 이제 시대적인 언약이 있어요. 뭐냐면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중요한 계획이에요. 그게 바로 뭡니까? 오늘도 얘기했던 세계복음화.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 사도행전 1장 8절에 계속해서 약속하셨죠. 예수님이 마지막 강단으로 약속하신 것이 바로 세계복음화의 중요한 축복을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마태복음 24장 14절에도 이 복음이 모든 민족에 증언되기 위하여 증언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고 세계복음화에 대한 약속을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요한복음 21장 15절에서 18절 보면 베드로에게 이야기하신 것처럼 보이지만 아니 모든 믿는 자에게 약속하신 거예요. 뭐라고 했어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신 뒤 보시면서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라고 약속하셨죠. 이야기하셨죠. 그래서 세계복음의 중요한 언약과 이 되어질 일들과 Remnant 키우는 세계복음화의 중요한 시대적 언약을 주셨고, 세 번째, 개인에 대한 걸 주셨어요. 개인적 언약이 있어요. 여기까지는 어떻게 보면요, 여기는 영원한 언약, 영원토록 변하지 않는 언약이면 이 시대에 대한 언약이겠죠. 마지막 때에 대한 지금의 언약이라면 이거는요, 이제 개인적인, 개인 개인 사람 사람에게 주시는 언약이에요. 이게 바로 뭐냐면 나의 이면 계약이에요. 이걸 가장 잘 나와 있는 부분이 바로 로마서 16장. 7가지 별명들 나오잖아요. 동역자, 보호자, 식주인, 사랑받는 자, 수고하는 자, 친척, 이렇게 7가지 쭉 그것들 나오잖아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이 영원한 언약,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 안에서, 세계복음화 언약 안에서 나에게 주신 이면계약을 발견하셔야 돼요. 이게 안 나온다라고 얘기하면 세계복음화는 저 멀리 있는 거에 되고 나하고 관계가 없는 얘기가 돼요. 근데 이 안에서 나의 이면계약들을 기도하시면서 발견하셔야 돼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그 다음 이제 모세, 여호수아, 갈렙, 사무엘, 다윗 이런 사람들의 공통 특징이 뭐냐면 이런 속에서 이것까지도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없다라고 하면요, 1번 기도 제목이 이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발견하셔야 돼요. 하나님 응답 이전에 이거 나오셔야 돼요. 이게 나와야지 다른 부분들도 따라 나오게 돼 있어요. 바꿔 얘기하면 하나님이 굳이 21세기에 그것도 관악구, 이 봉천동, 또 신봉중앙교회를 다니게 하시고 또 가정과 또 만남과 직업과 업을 갖게 하신 데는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중요한 계획이 있어요. 그게 뭐냐고 물어봐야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언약의 말씀이 있다면 이제 <coughs> 말씀의 흐름을 잘 보셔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께서 정말 살아서 역사하신다면 목사님을 통해서 메시지를 줄 때 그 이유와 뭐가 있어요? 중요한 방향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있죠. 2023년 주신 말씀이 있어요. 빌립보서 2장 16절에 말씀 주셨잖아요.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풀 성경으로 얘기하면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자랑할 것 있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이 2023년 계속 우리에게 주시는 흐름이고 매주 매주 강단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 이번 주 강단의 말씀 누가복음 4장 38절에서 44절까지 말씀. 예수님께서 말씀했죠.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의 일을 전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얘기하셨죠. 그 안에서 나에게 주신 그 중요한 말씀의 응답들. 그리고 우리 준 게 있잖아요. 또 수요 예배, 금요 예배, 그 다음 새벽 예배, 이 매일 주시는 말씀들. 그리고 여러분 성도들이 읽는 성경과 또 개인으로 성경 읽는 부분들, 또 제가 드리는 말씀들, 또 여러분 현장에서 기도하고 또 말씀 보고 하시는 부분들, 이 모든 게 뭐예요? 말씀의 흐름으로 쫙 연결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속에서 누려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laughs> 제가 오늘 이게 있어요. 말씀이 흐름이 있으면 뭐가 있어요? 방향이 있잖아요. 이거를 잘 보셔야 돼요. 물이 흘러가면 물이 아무데나 흘러갑니까? 물이 흘러가는 뭐가 있어요? 물길이 있고 방향이 있지 않습니까? 말씀에도 뭐가 있어요? 말씀에 방향이 있고 흐름이 있어요. 그래서 시작은 이거 붙잡으셔야 돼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오직 그리스도. 이걸로 시작해요. 다른 게 아닙니다. 그래서 복음을 회복하고 복음 누리고 복음 전달하고 복음이 성취되는 증거를 보는 게 이게 시작이에요. 그다음 방향은 뭐냐? 오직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럼 이 말은 뭐냐? 영적 싸움하는 거예요. 왜냐? 성도들이 신앙생활이 잘 안 된다고 무너지는 이유가 뭐냐? 방향이 꽝이라. 방향이 어떤 방향이에요? 다 서론 싸움하는 거예요. 육신 싸움하니까 뭐예요? 사단을 이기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영적 싸움을 붙으면, 서론 양보 영상 붙으면 무조건 승리하게 됩니다. 근데 대부분 왜 놓쳐요? 서론 싸움하는 거예요. 서론 싸움이 뭐냐면 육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그거에 방향 놓고 하니까 무너지는 거예요. 세 번째, 이 누림이죠. 뭘 누리냐? 약속한 게 있어요. 뭘 약속했습니까? 예수님께서요? 성령의 충만함을 약속하셨죠? 성령이 어떤 분이에요? 성부, 성자, 성령. 삼위 가지신 그 성령의 충만함을 약속하셨고, 그 가운데 오력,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을 놓고요. 기도하셔요. 이게 누려야 될 거예요.
네 번째, 마지막으로 우리의 목표가 있어요. 방향 없이 달려가는 게 아니고 분명한 목표가 있어요. 바로 뭡니까? 바로 세계복음화. 그 세계복음화 이루는 중요한 축복이 바로 뭐죠? 제자 세우는 거예요. 그럼 전 세계 사람들한테 복음 전하는 제자 몇 명이나 세워야 될까? 대충 계산하면 1천만 제자. 1천만 제자가 세워주시는 가운데 그럼 나는 내가 어떤 제자가 되고 얼마나 제자를 세울 것이냐. 그래서 저는 기도하는 게요, 이거예요. 우리 신봉중앙교회 통해서 현장에 7천 제자가 세워지도록. 왜냐하면 성경에 가장 암흑 시절에, 아합왕 시절에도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7천 제자를 하나님 남겨두셨잖아요. 하나님 그 7천 제자를 세우게 하옵소서. 그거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숫자가 여기에 나오는 거예요. 그럼 우리 성도님은 7천 제자 가운데 몇 명이나 감당하시겠습니까? 요즘 속칭, 요즘 애들 말로 엠빵 하셔야죠. 네? 몇 명이나 감당하시겠습니까? 구체적인 거 놓고 기도하셔요. 하나님, 내 인생에 300명의 제자를 세우소서. 아니면 예수님처럼 내 인생에 12제자를 남기게 하소서. 기도하세요. 누려야 할 목표예요, 중요해요. 그리고 그 안에 우리 교회가 또 누려야 될 제자지만 동시에 뭐예요? 우리 기도하고 있는 저기 RUTC, Remnant Unity Training Center. 우리 교회가 단순한 예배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의 Remnant를 공동체를 만들어서 훈련시켜서 현장에 살리는 파송할 수 있는 그 RUTC 응답을 놓고 교회의 응답을 놓고 개인이 중요한 이 제자의 목표라면 우리 교회의 목표는 뭐예요? RUTC. 그래서 이거를 뭐 하는 거예요? 말씀의 성취를 누리는 말씀의 방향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이 축복의 증인으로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그래서 이 응답을 누리시길 바라고, 목사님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 그러면 기도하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 돼요. 원래 알고 가는 것보다 가면서 하는 게 더 많아요. 신앙생활은 그래서 우리가 여행이나 다른 거는 알고 가잖아요. 보고 가잖아요. 근데 신앙생활은 가면서 아는 게 더 많아요. 왜냐? 안 믿기거든요. 예수님이 계속 제자들한테 얘기했잖아요. 안 믿잖아요. 예수님이 제자들만 그랬습니까? 아니잖아요. 광야 시절 보세요. 광야에 가서 홍해에 갈라지고 <laughs> 그 다음에 만나를 먹이시고 반석에 물이 나게 하시는 거 얘기할 때 믿었습니까? 안 믿었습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요? 안 믿었잖아요. 홍해 앞에 가니까 우리 다 죽었다 얘기했잖아요. 다 죽고 다 죽어 건너갔잖아요. 그렇죠? 굶어 죽고 양식이 없어요. 우리 또 다 죽었다 얘기가 뭐예요? 만나가 내리네. 고기 먹고 싶어요. 고기 안 먹어서 죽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메추라기가 오네. 물이 없어 죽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반석이 터져서 물이 나오네. 쓴물이어서 죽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하나님이 쓴물을 단물로 바꾸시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우리의 신앙생활이 알고 가는 것도 있으면 좋겠지만 그 순간순간 또 하나님의 역사의 응답들을 보고 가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미리 말씀드리고 이거 다 지금 하겠다. 가능하면 좋겠지만 차근차근 갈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우리 성도님이 지금 하고 있는 포럼이고 그 강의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 말씀을 각인되고 이 말씀대로 누리는 중요한 축복의 응답을 누리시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그 말씀이 우리 성도들에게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 그 말씀이 각인 뿌리 체질 내려져서 응답받을 수밖에 없는 중요한 축복의 응답들이 누려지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